안녕하세요. 저는 은행에서 근무하는 30대 여성입니다. 제 인생은 늘 잔잔한 호수 같았어요. 특별히 큰 파도도 거센 풍랑도 없이 그저 성실하게 제 몫을 해내며 살아왔죠. 어느덧 30을 넘긴 제 삶은 특별할 것 없는 흑백 영화처럼 그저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은행 창구에 앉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지기를 반복하던 어느 무료한 오후, 제 흑백 같던 세상에 총천연색 물감을 뿌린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지금의 남편이었죠. 그는 창업 대출 문제로 상담을 받으러 온 고객이었습니다. 서류를 검토하기 위해 마주 앉았을 때 저는 그의 깊고 서글서글한 눈매에 시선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보통의 고객들은 조급해하거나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기 마련인데 그는 시종일관 진중한 말투로 제 설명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는 듯 귀를 기울이더군요. 이 부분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천천히 다시 설명해 드릴까요? 제 말에 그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워낙 설명을 잘해주셔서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덕분에 막혔던 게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담이 끝나고 얼마 뒤 그가 커피와 간단한 디저트를 사들고 다시 찾아왔죠.
덕분에 대출 심사 잘 통과됐고 감사해요. 이거 드시고 하세요.
어색하게 커피를 내미는 그의 모습이 어찌나 순수해 보이던지 저희는 그날 이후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은행원과 고객으로 만났지만 우리는 마치 오래전부터 정해진 운명이었던 것처럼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었죠. 그렇게 2년간의 연애 끝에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민준 씨의 가족을 처음 뵈러 가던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차를 타고 그의 집으로 향하는 내내 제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어요. 민준 씨네 부모님은 다 교직에 계셨다는데 저희 부모님은 시장에서 장사만 하셨거든요. 행여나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어쩌나, 집안 차이 난다고 싫어하시면 어쩌나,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헤집어 놓았죠. 하지만 제 걱정은 문이 열리는 순간 기우에 불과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민준 씨네 부모님은 정말이지 인자하고 따뜻한 분들이셨거든요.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우리 민준이랑 짝이라니. 둘이 잘 어울리고 보기 참 좋다.
어머님의 환한 미소에 저도 모르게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묵직한 목소리로 툭 하고 한마디 던지셨지만 그 안에는 따스한 배려가 가득했죠.
불편해하지 말고 편하게 있어라. 이제 한 식구가 될 텐데 뭘 그리 어려워해.
두 분의 모습에 긴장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죠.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이 쾅 하고 요란하게 열리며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엄마, 나왔어. 오늘 방송 대박. 구독자분들이 이 옷 어디 거냐고 난리가 났네. 화려한 원피스를 입고 들어온 여자의 손에는 스마트폰이 들려 있었습니다. 민준 씨의 누나였죠. 제가 손님으로 있지만 아랑곳하지도 않고 신고 있던 하이힐을 아무렇게나 벗어던지고 들어오더니 소파에 털썩 주저앉는 거예요. 그리곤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저는 몹시 당황스러웠죠. 아, 맞다. 민준이 여자친구 온다고 했지. 안녕? 반말이 툭 튀어나오는 무례함에 저는 몹시 당황했습니다.
너는 일찍 들어오라니까. 앞으로 옳게 될 사람 인사 오는데.
저는 일어나 공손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김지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형님은 제 인사를 받는 둥 마는 둥 하더니 들고 있던 스마트폰을 제 쪽으로 휙 돌렸습니다. 갑작스러운 카메라 앵글에 저는 너무 놀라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아, 뭐야. 비싸게 굴기는. 내 팔로워들한테 식구 소개 좀 하겠다는데 얼굴은 왜 가려?
아, 누나 뭐 하는 거야. 얼른 치워.
참나, 미모에 자신이 없어서 저런가? 말끝을 흐리며 저를 비꼬는 그 말투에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무례함의 정도가 상상을 초월하는 사람이었어요. 아버님께서 당장 폰 치우라고 호통을 치셨고 형님은 입을 삐죽 내밀며 마지못해 폰을 내렸습니다. 나중에 들은 바로는 형님은 팔로워 수가 꽤 되는 인플루언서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일상을 24시간 생중계하며 사는 게 그녀의 직업이었죠. 하지만 그 직업이 다른 사람의 사생활과 감정을 무시할 권리는 아닐 텐데 말입니다. 그날 이후로도 형님의 기행은 계속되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이 처음으로 정식으로 만나는 상견례 자리였는데 그때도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라이브 방송이라는 걸 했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제 동생 상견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상견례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아, 고급스럽죠? 꼭 명품 같아 보이겠지만 아니라는 거. 카피 제품 아닙니다. 오직 제 계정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어요.
혼자서 라이브 방송을 켜고 떠드는 형님의 모습에 저희 부모님은 물론 시부모님도 몹시 당황하시더라고요.
너 뭐 하는 거야? 당장 안 꺼?
아, 왜?
빨리 꺼. 얘가 정말. 죄송합니다, 사부인.
상견례가 끝나고 저희 부모님도 시누 될 사람이 저렇게 철이 없어 괜찮겠냐고 걱정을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시부모님도 좋은 분들이고 남편 보고 하는 결혼이니 괜찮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자기 누나의 행동을 사과하며 자기가 중간에서 잘하겠다고 안심시켰고요. 그렇게 저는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형님은 제 상상 이상이었거든요. 결혼 후 꿀같은 신혼여행을 마치고 시댁에 처음으로 정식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갈비찜에 잡채까지 상다리가 휘어지게 음식을 차려주셨고 신혼여행 갔다 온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형님이 오더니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올케. 네, 형님. 다 먹었으면 설거지해.
아유, 됐어. 손님한테 무슨.
눈치가 없는 거야, 뭐야. 그리고 과일 좀 깎아봐. 시집 왔으면 눈치껏 해야지. 느닷없는 명령에 거실의 분위기가 순간 싸늘해졌습니다. 어머님은 나중에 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신우는 옆에서 난리더군요. 엄마, 며느리인데 왜 이렇게 쩔쩔매? 그러는 겁니다. 저는 그냥 웃으며 과일을 깎는다고 했죠. 아니, 사과를 왜 그렇게 두껍게 깎아? 과육이 반은 날아가겠네. 이런 거 안 해봤어? 그렇게 곱게 큰 거 같진 않은데. 저희 남편이 그만 좀 하라고 했고 신우는 결혼하더니 네 마누라 편만 드냐고 한 소리 하더라고요. 그 뒤로도 형님은 저에게 함부로 굴었습니다. 특히 시부모님이 없으면 더더욱요. 시댁에 갔는데 신우는 소파에 드러누운 채로 과자를 먹으며 저를 향해 턱으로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야, 거기 물 좀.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야? 지금 나한테 야라고 한 건가? 제 안에 있던 인내의 끈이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형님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물은 직접 가져다 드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저 야 아닙니다. 호칭 제대로 써주셨으면 해요. 제 얼음장 같은 목소리에 형님의 얼굴이 시뻘게 달아올랐습니다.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제게 손가락질을 하며 따지듯 물었습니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말대꾸하는 거야?
말대꾸라뇨, 형님. 아무리 제가 아랫사람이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대하시는 거 불쾌해요.
뭐? 참나.
그날 우리 사이에는 살얼음판 같은 냉기가 흘렀습니다. 형님은 두고 보자는 눈빛으로 저를 쏘아보더군요. 그때부터 저와 형님 사이엔 지긋지긋한 신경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형님은 그 이후로 더욱 교묘하고 악랄하게 저를 괴롭혔습니다. 시댁에 갈 때마다 은근하게 심부름을 시켰고 저를 쌍년 만들려고 하더라고요. 한 번은 주말 아침부터 전화해서는
엄마가 올케가 끓인 미역국이 드시고 싶다네. 끓여서 좀 와.
라고 해서 미역국을 끓여갔더니 시부모님은 아무것도 모른 채 등산을 다녀오시는 길이었습니다. 형님은 자기가 먹고 싶었던 걸 엄마 핑계를 댄 거였죠. 남편은 중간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제게 미안하다고 했고 신우한테 화도 냈지만 신우는 콧방귀만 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미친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죠. 제 지갑에 있던 신용카드가 감쪽같이 사라진 겁니다. 온 집안을 다 뒤지고 차 안까지 샅샅이 살폈지만 없었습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제 카드로 결제 내역이 뜨는 거예요. 명품관에서 가방이 결제된 거죠. 금액은 400만 원이고요. 도대체 누가 내 카드를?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번개처럼 한 사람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형님이었습니다. 어제 시댁에 다녀왔고 잠시 가방을 거실에 둔 적이 있었거든요. 설마 아무리 그래도 가족인데 설마. 저는 떨리는 손으로 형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님, 혹시 제 지갑 못 보셨어요? 다른 건 괜찮은데 신용카드가 없어져서. 수화기 너머로 형님의 짜증 섞인 목소리가 날카롭게 파고들었습니다.
내가 네 지갑을 어떻게 알아? 네 물건은 네가 챙겨야지. 왜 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난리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혹시나 해서요. 명품관에서 400만 원이 결제됐다는데 형님 혹시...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형님이 악을 쓰며 소리쳤습니다.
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내가 네 카드 훔쳐서 썼다는 거야? 이게 미쳤나? 너 진짜 사람을 뭘로 보고 있다 이 소리야. 엄마한테 다 말해?
하지만 저는 범인이 바로 형님 같더라고요. 저는 됐다고 하고 그 후에 바로 카드 도난 신고를 했습니다. 얼마 뒤 전화벨이 미친 듯이 울렸어요. 형님이었고 받지 않으니 다급한 문자가 도착했죠.
도난 신고를 하면 어떡해? 내가 그랬으니까 빨리 도난 신고 취소해. 내가 잘못했어. 응?
그 문자를 보는 순간 분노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싫다고 거절을 했더니 형님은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그 사실을 안 시부모님의 얼굴은 잿빛이 되었고 남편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결국 시부모님께서 제 손을 잡고 우리가 갚아줄 테니 도난 신고는 취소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저는 마음이 약해져 결국 취소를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약속대로 다음날 바로 500만 원을 제 통장으로 보내주셨고 형님은 그 일로 집에서 쫓겨날 뻔한 것을 간신히 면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형님과 거의 얼굴을 보지 않고 지냈습니다. 아니, 일부러 피했다는 말이 더 정확하겠네요. 그 뻔뻔하고 위선적인 얼굴을 다시는 마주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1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어느 날 형님이 결혼을 한다고 하더군요. 상대는 유명 의류회사 대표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형님은 예비 시댁이 엄청난 부자라며 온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SNS에는 선물 받은 옷이나 가방 등을 올리며 시댁 사랑 듬뿍, 예비 며느리 클래스 같은 해시태그를 달아댔죠. 그 모습을 보니 헛웃음만 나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견례 날짜가 잡혔다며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올케, 상견례 때 거지같이 입고 와서 우리 집안 망신시키지 마. 우리 시어머니 의류회사 대표님이야. 알지?
여전히 사람 속 긁는 데는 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으름장에 대꾸할 가치도 느끼지 못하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상견례 날 저는 남편과 함께 약속 장소인 고급 한정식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룸에 들어서는 순간 맞은편에 앉아있던 신우의 예비 시어머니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분 역시 저를 보고 눈이 동그래졌죠. 낯이 익다, 분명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제 기억 속 어딘가에서 희미하게 남아있는 얼굴이었습니다. 잠시 동안의 정적이 흐르고 먼저 입을 연 것은 상대편이었습니다.
너 지안이 맞지? 시댁에서 과일가게 하던 김 사장님 댁 딸 지안이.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기억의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네, 맞아요. 혹시 선영 이모?
그랬습니다. 형님의 예비 시어머니는 과거에 저희 부모님이 시장에서 장사를 하실 때 바로 옆 가게에서 옷 장사를 하셨던 선영 이모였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둘도 없는 친구처럼 지내셨고 저를 친딸처럼 예뻐해 주셨던 분. 나중에 사업이 잘 되어 유학을 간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유명한 의류회사 대표님이 되어 나타나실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겁니다.
선영 이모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제게 다가와 제 손을 부여잡았습니다. 세상에, 이게 얼마만이야. 이렇게 예쁘게 커서 시집까지 갔다니. 그것도 우리 수진이 올케가 너였다니. 아, 세상 참 좁다. 이모는 저를 보고 반가워 어쩔 줄을 몰라 하셨고 저희 시부모님도 이런 인연이 다 있다고 웃으셨죠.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을 멍하니 지켜보던 사람, 바로 형님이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무시하고 하대하던 올케가 예비 시어머니와 가까운 사이라는 사실에 형님의 표정은 하얗게 굳어간 거죠. 하지만 신우의 진짜 시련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선영 이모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형님의 시누이가 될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시누이가 정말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형님을 능가하는 싹바가지에 관심받지 못하면 죽는 병이라도 걸린 듯한 관종이었거든요. 형님이 그토록 원하던 부잣집에 시집을 간 후 오히려 그녀의 SNS는 잠잠해졌습니다. 화려한 명품 사진 대신 시댁살이, 며느라기 같은 우울한 해시태그가 올라오기 시작했죠. 무슨 일이 있나 싶어 연락을 해보니 형님이 울먹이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올케, 나 좀 만나주면 안 될까?
오랜만에 만난 형님의 모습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헬쑥해진 얼굴로 제 앞에 앉아 엉엉 울며 그동안의 서름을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형님을 불러내 자신의 쇼핑 짐꾼으로 삼는 것은 기본이고 새벽에 전화해서 야식을 사오라고 시키는가 하면 자신의 친구들 앞에서 형님을 우리 집 몸종이라고 소개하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신우는 형님더러 우리 집에 시집 온 것만으로도 감지덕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는 참고 살아야지 라고 했답니다. 신우는 저에게 했던 짓을 몇 배는 더 심하게 돌려받고 있었던 겁니다. 형님은 제 손을 잡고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했습니다.
올케, 미안해. 내가 정말 잘못했어. 내가 너한테 얼마나 못된 짓을 했는지 이제 알겠어. 이렇게 직접 당해보니까 너무 화나고 서러워. 미안해. 정말 미안해.
진심으로 뉘우치며 우는 형님의 모습에 제 마음도 편치만은 않았습니다. 비록 믿기는 했지만 저렇게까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 안쓰러운 마음도 들더군요. 저는 며칠을 고민하다 선영 이모에게 조용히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만나 형님이 겪고 있는 일들을 조심스럽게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내내 굳은 표정으로 입을 다물고 계시던 선영 이모님은 제가 말을 마치자 차갑게 식은 목소리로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하더니 딸과 저희 신우를 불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카페 문이 열리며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은 형님의 시누이가 거만한 모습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모습에 신우는 위축되더라고요. 그녀는 저를 한번 쓱 훑어보더니 짜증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죠.
엄마, 나 바쁜데 왜 불렀어? 그리고 이 사람 누구야?
그 순간 선영 이모님이 들고 있던 찻잔을 쾅 소리가 나게 내려놓으셨습니다.
너 니네 올케 언니한테 한 짓 하나도 빼놓지 말고 지금 당장 내 앞에서 다 얘기해봐.
하지만 그녀는 조금도 겁먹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대꾸했습니다.
내가 뭘? 언니, 그거 다 일렀어요?
그러자 신우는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니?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솔직히 우리 집안에 시집 왔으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 하는 거 아니야? 엄마도 옛날에 할머니한테 엄청 시집살이 당했다며. 근데 엄마는 시집살이 안 시키니까 내가 대신 해주는 거지.
그 말에 이모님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라고요.
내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어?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고, 돈 좀 있다고 유세 떨지 말고 늘 겸손하라고 내가 입이 닳도록 가르쳤는데 네가 뭔데 감히 사람을 몸종 취급하고 인격을 모독해?
이모님의 불호령에 그제야 이모딸은 당황한 눈치더라고요.
엄마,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 뭘 잘못했는지 아직도 몰라? 너 당장 수진이한테 사과해. 그리고 네가 쓰는 카드 오늘부터 싹 다 정지야. 네 손으로 돈 버는 게 어떤 건지 뼈저리게 느껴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그 말에 형님의 시누이는 처음에는 자존심에 고개만 숙인 채 작게 미안해요 언니 그러더라고요. 그 모습에 이모님은 다시 호통을 쳤습니다.
그게 사과하는 사람의 태도야? 진심을 담아서 네 올케 언니 눈을 똑바로 보고 다시 사과해.
결국 형님의 시누이는 엉엉 울며 형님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올케 언니, 제가 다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사과였지만 그 모습을 지켜보는 형님도 그제야 마음이 좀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 후 형님도 저에게 고맙다고 하면서 진심으로 다시 사과를 했습니다. 이모의 말을 들으며 자기도 크게 반성했다고, 못되게 굴다가 임자 만난 거라고요. 자기의 행동이 너무 부끄럽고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않겠다고 했죠.
저도 그런 형님의 진심과 사과를 다시 한번 받아들였고요. 그 일이 있은 후 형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족 모임이 있을 때면 신우는 며느리도 손님이라며 굳은 일은 자기가 나서서 하거나 제 남편만 시키더라고요. 그리고 제 남편한테도 집에서 집안일은 지안이보다 네가 더 하라고 뭐라고도 하고요. 저를 먼저 챙겨주는 진짜 형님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제 생일날 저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더라고요.
올케, 전에도 말했지만 내가 참 미안했어. 내가 올케한테 야라고 불렀던 거, 우리 엄마도 안 하는 시어머니 짓 하려고 한 거, 제일 미안한 건 카드 훔쳐놓고도 큰 소리 쳤던 거. 정말 내가 사람이 아니었어. 너무 철이 없었고 올케 마음에 얼마나 큰 상처를 줬을지 이제야 알 것 같아. 정말 미안해.
진심을 담아 지난 일을 다시 사과하는 형님의 눈가는 어느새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응어리마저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고 저희 시어머니도 이제야 철드냐며 웃으셨죠. 지금 신우와 저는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형님은 여전히 인플루언서지만 이제는 카메라를 함부로 들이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게 먼저 올케 이거 우리 같이 먹는 거 브이로그에 찍어도 돼? 올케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봐주는 다정한 사람으로 변했죠. 가끔 남편은 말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미워했던 형님과 친하게 지낼 수 있냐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어. 중요한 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뉘우치는 거 아닐까? 형님은 그걸 해냈고 나 또한 용서할 용기를 냈을 뿐이야. 살다 보면 정말 평생 용서 못할 것 같은 사람이 마음속에 한 명쯤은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미움이 때로는 나를 병들게 하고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 역시 복수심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아마 저와 형님은 평생 원수처럼 지냈을 겁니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나 용서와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을 때 왼수 같던 시누이가 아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소중한 형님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